아그리아 사람들은 헤이븐의 새 거주지를 마련했어요. 지금까지 별 문제 없었는데 갑자기 소식이 끊겼어요. 어떤 주파수로도 연락이 닿질 않아요. 헤이븐으로 가서 상황을 살펴봐야 해요. 사람들이 저그 바이러스에 노출된 거면 어떡하죠? 그것도 프로토스 접경 지역에서 말이에요. 짐, 뭔가 나쁜 일이 생겼을까 봐 두려워요.
헤이븐에 거의 도착했습니다만 아직도 연결이 안 됩니다. 대장님, 행성 궤도에 프로토스 함대가 있습니다. 프로토스가 행성에서 나오는 모든 신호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주 무기를 가동하려는 것 같습니다.
짐, 어떻게 좀 해봐요.
맷, 프로토스를 연결해줘. 얼마나 얘기가 통하는지 보자.
엔타로 테사다르 제임스 레이너. 저는 집행관 셀렌디스입니다. 당신이 아이어를 위해 용감히 싸웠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엔타로 테사다르 셀렌디스. 부탁하건대 함대를 물려줄 수 없겠소. 헤이븐의 주민들은 당신들에게 위협적인 존재가 아니오.
관측선의 조사에 따르면 저그 군락포자가 거주지로 퍼지고 있습니다. 반드시 정화해야 합니다. 저희를 대신해 임무를 수행하시겠다면 그리하시지요.
짐, 주민 몇 명이 감염됐다 한들 프로토스한테 학살당하게 그냥 둔다는 건 말도 안 돼요. 프로토스를 막아주세요. 제가 치료제를 찾겠어요.
저그 감염을 치료할 방법은 단 하나. 불꽃으로 정화하는 겁니다. 당신도 알고 있겠죠, 제임스 레이너?
제가 치료할 수 있어요. 제발 믿어줘요.
저희에게 저항한다면 우리는 영광스러운 전투에서 만나게 될 겁니다. 선택은 당신 몫입니다, 제임스 레이너. 결정을 기다리죠.
거주지를 날려버리는 걸 보고만 있진 않겠소, 셀렌디스. 사람들을 구할 수 있다는 희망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니까.
그렇다면 기꺼이 전장에서 뵙겠습니다. 뛰어난 지휘관으로 명성이 높으시더군요. 그에 어울리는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짐. 정말 고마워요. 사람들을 모두 없애버리다니요. 그건 정말 말도 안 돼요. 옳은 결정을 하셨어요. 제가 꼭 치료제를 찾겠어요. 짐, 프로토스가 벌써 거주지에 접근하고 있어요. 주민들은 이제 어떡하죠?
정화 모선이 지역 전체를 쓸어버리지 못하게 막아야 돼. 사람들을 전부 주 기지로 대피시키시오, 아리엘. 정화 모선이 거기까지 가면 우린 끝장이야. 철저한 것 하나는 알아주는 녀석들이니까. 지나가는 길에 거주 지역을 발견하면 일단 무조건 멈춰서 태워버릴 거야.
이봐 촌놈, 싸움 거는 데는 아주 도가 텄군. 도움이 될 만한 걸 주지. 여기저기 부탁을 좀 해서 바이킹 설계도를 얻었다네. 기억하게, 바이킹은 전투기에서 지상 전투 로봇으로 변신할 수 있어. 그 반대로도 가능하고 멋진 녀석이지.
짐, 정화모선이 연결체 몇 군데에서 에너지를 끌어모으고 있어요. 이 보호막을 뚫는다는 건 불가능에 가까워요. 저런 걸 막을 수 있을까요?
간단하오. 연결체를 먼저 파괴한 다음 정화모선을 상대하는 거지. 걱정 마시오, 아리엘. 반드시 막아내겠소.
네. 후방 지원.
정화모선의 보호막에 동력을 공급하는 프로토스 연결체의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이 연결체들을 파괴해야만 정화모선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 작동.
안 돼. 무슨 일?
일부 거주민은 제때 기지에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프로토스가 그들을 공격할 테니 미리 준비하겠습니다.
자, 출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무슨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전쟁을 시작할까요? 전쟁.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후방 지원. 무슨 안 좋은 일인가? 무슨 일? 네. 네. 후방 지원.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장님, 정화모선이 도착하여 이동 중입니다.
광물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안 좋.
한바탕 쓸어볼까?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고. 안 좋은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화모선이 거주 지역에 접근하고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전쟁을 시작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알겠습니다.
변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부르셨나요?
다음은 누구니? 굉장하군.
지상이든 공중이든 한바탕 쓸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문제없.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전 전쟁을 시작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바로 이거야.
다음은 누구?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계속.
대장님, 급격한 에너지 상승이 감지됐습니다. 정화 모선이 발포하려고 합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물론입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승리는 언제나 짜릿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승리한다. 바로 이거야.
네. 기다리고 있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혼자서 버겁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지상이든
사령관님, 프로토스 편대가 거주민 우주선을 노리고 있습니다. 놈들을 막지 않으면 주민들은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자, 첫 번째 연결체는 처리했고 힘내라 제군들. 저 모선을 멈춰야 해. 한바탕 쓸어볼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바로 이거야.
후방.
프로토스가 우주선을 파괴하려고 한다. 우린 다 죽었어.
전쟁을 시작할까요? 임무전 전투를 위해
의사가 왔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젠 빠져나갈 수 있어요.
깜짝이야. 예.
주민들이 정화 모선의 이동 경로에 있는 첫 번째 거주 지역에서 대피했습니다. 주민들이 대피하면서 미처 가져가지 못한 자원이 있습니다. 우리가 쓰는 게 좋겠습니다.
전 변신 시스템 작동 중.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굉장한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다음은 누구니? 긴장. 오늘 딱 걸렸어. 준비 완료.
전투를 위해 태어난 변신 시스템 한바탕 쓸어볼까? 조금만
이번엔 확실하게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자, 다들 들었지? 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갑니다. 간다고요. 출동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물론입니다. 진입 중. 문제 없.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알겠습니다. 바로 이거야. 좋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변신.
대장님, 또 다른 거주 지역에 프로토스가 도착했습니다.
죽음은 피할 수 없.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승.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과감하게. 물론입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마음에 드는 것. 습. 전투를 위해 태어난.
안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계속하세요. 갑니다.
지상이든 공중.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한바탕 쓸어볼까? 전장으로 보내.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연결체가 또 하나 무너졌다. 잘했어. 놈들이 다시 모이지 못하게.
전투를 위해 태어난.
에너지 출력이 극에 달했습니다. 프로토스가 두 번째 거주 지역을 파괴하려 합니다.
에이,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한바탕 쓸어볼까?
에이, 깜짝이야. 네네.
의사가 왔습니다.
명령을 내리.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출동 준비.
업그레이드 경고. 프로토스 편대가 거주 지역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갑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우리 우주선을 불태우려는 거야. 우리 죽일 셈이라고.
진입 중. 승리하라.
아슬아슬했어요. 감사합니다.
주민들이 안전하게 거주 지역을 빠져나왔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죽음은 피할 수 없.
힘 좀 써볼까?
수직 이륙. 알겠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문제 없습니다. 바로 이거야. 좋습니다. 물론입니다. 진입 중.
있을 겁니다. 출동. 기다리고 있.
어, 움직여 볼까?
전투를 위해 태어난 한바탕 쓸어볼까? 알겠습니다. 죽음은 전쟁을 시작할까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습니다. 승리한다.
의사가 왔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드디어 시작이군.
전장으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후방지. 에이, 깜짝이야.
한바탕 쓸어볼까? 문제 없습니다. 과감하게 마음에 드는
오늘 딱 걸렸어.
진입 중. 바로 이거야. 물론입니다.
프로토스가 거주 지역에 거의 도착했어요. 서두르세요.
문제 없습니다. 죽음은 피할 수 없는 전투를 위해 전쟁을 시작할까요? 한바탕 쓸어볼까? 알겠습니다. 바로 이거야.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죽음은 피할 수 없는 승리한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알겠습니다. 발사 준비 완료. 과감하게 마음에 드는 전장으로 한바탕 쓸어볼까? 진입 중. 전투를 위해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전쟁을 시작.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쟁 전투를 위해 태어난
정화모선이 거주 지역을 금방이라도 파괴할 기세예요. 피하세요.
죽음은 피할 수 없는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업그레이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정화 모선의 보호막에 동력이 끊겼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전장으로 보내 전쟁을 시작할까요?
경고. 프로토스 편대가 마지막 거주 지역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자, 다들 들었지? 알았다, 오빠. 굉장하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갔어. 맡겨만 주시지.
감사합니다. 프로토스한테 죽을 뻔했어요.
잘하셨습니다. 주민들이 거주 지역에서 대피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죽음은 피할 수 없. 전쟁을 시작할까요? 진입 중. 승리는 언제나 기다리. 과감한 승리한다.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 한바탕 쓸어볼까? 바로 이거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문제없. 변신.
이런... 정화 모선이 아군을 다른 차원으로 보냈습니다. 하지만 효과는 일시적일 겁니다.
버겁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할까요? 승리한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음은 피할 수 없다.
프로토스가 후퇴하고 있어요. 해내셨군요.
듣던 대로 수원이 좋군요, 제임스 레이너. 주민들에 대한 당신의 믿음이 옳기를 바랍니다.